어린이날과 어버이날, 스승의 날 등 신나는 날들이 많았던 오월. 여러분들은 모두 알차게 보내셨나요? 저도 여러분들과 다시 만날 날만을 기다리며 알찬 소식들을 준비해왔답니다. 과연 어떤 소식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맛있는 하남 정보쇼, 아, 하남! 지자체도 공모전에 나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경기도에서 실시하는 새로운 경기 정책 공모는 경기도 내 서른한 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공개 경쟁을 통해 도 공약 사업과 연계 가능한 시군 특화 사업 중 우수 정책에 최대 백억 원까지 특별 조정 교부금을 지원하는 공모 사업인데요. 우리 하남시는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이어 올해도 본선에 진출하며 삼 년 연속 본선 진출의 쾌거를 달성! 대규모 사업 최우수상을 수상, 팔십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하였답니다. 하남 시민이라면 정말 뿌듯한 소식이 아닐 수 없네요. 와우! 올해 우리 시는 삼위일체 한지붕 세가족 건강한 동행 사업으로 공모에 참가했는데요. 이는 하남시 위례동 주민들이 원도심과의 먼 거리로 인해 관내 편의시설을 이용하지 못하는 불편함을 해소하고 같은 이름 아래 모여있는 하남, 성남, 송파 주민들이 화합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생활 에스오씨 복합체육시설을 조성하는 사업이랍니다. 이 시설에서는 수영 강습과 더불어 수중 워킹, 생존 수영은 물론 실내 놀이형 체육시설과 브이알 체험존을 운영하여 다양한 세대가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는데요. 그 외에도 어린이 돌봄시설, 음악, 미술, 창작 등 다양한 문화교육을 제공하는 생활문화센터, 전시 및 공연, 주민들 간의 소통의 장, 커뮤니티 공간까지 마련될 예정인데요. 한지붕 세 가족의 건강한 동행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스타트업이 국내를 넘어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남시와 하남도시공사가 협력하여 시작하게 된 하남 스타트업 캠퍼스. 혁신적 스타트업을 육성하는 것이 미래 하남형 자족도시로 도약하는 중요한 전략 중 하나가 될 텐데요. 하남 스타트업 캠퍼스는 특히 바이오 헬스 분야의 경쟁력 있는 스타트업을 스타 기업으로 성장시켜 일자리 창출과 지역 발전에 기여하고자 한답니다. 이에 올해 초 창업 경진대회를 통해 선발한 우수 창업자에게 미사강변 산업은행 아이티센터에 우선 입주권을 제공하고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하남시 바이오헬스 스타트업의 성장을 함께하고자 하는데요. 종합병원, 대학, 투자기관, 스타트업 유관기관 등으로 구성된 클러스터 구축을 통해 하남시의 바이오헬스 기업 성장을 지원하는 방안과 정책 발굴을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랍니다. 하남 스타트업 캠퍼스가 하남시의 자족기능 확충을 위한 혁신적 스타트업 육성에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영화 속에서만 보던 로봇과 함께하는 모습, 현실에서 볼 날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남시 장애인 복지관은 하남시와 로봇 재활 기업인 엑소아틀레트 아시아와 컨소시엄으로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이 시행하는 이천이십일 년 로봇 활용 사회적 약자 편익 지원 공모 사업에 최종 선정되었답니다. 하남시 최초로 도입하는 로봇 재활 사업은 웨어러블 로봇을 활용하여 정확하게 검출된 데이터를 토대로 이용인 맞춤형 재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보행 환경에서의 훈련, 이용인과 로봇과의 능동적 상호작용이 가능하며 독립적 보행을 도울 수 있어 뇌졸중, 뇌병변, 지체장애인 외 신경계 손상 등으로 인해 정상적으로 걷기 힘든 분들의 자신감 획득까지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로봇 재활 사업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년의 활용 기간을 거쳐 사업을 점차 확대할 예정이며 웨어러블형 재활 로봇의 필요성과 보급을 지역사회에 널리 확산해 나갈 계획인데요. 성인 장애인 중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이용료 면제 및 감면 혜택 적용, 다양한 지원 체계를 구축하여 치료비 경감, 서비스 참여 기회를 확대할 예정이랍니다. 또한 소아 로봇 재활 영역도 계획 중에 있다고 하니 기대가 되네요. 유월 말에는 로봇 재활 이용인을 모집할 계획인데요. 하남시 장애인 복지관 통합기능지원팀을 통해 문의하시면 보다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바로 연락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월에 아 하남! 오늘은 경기정책 공모전 소식과 하남 스타트업 캠퍼스, 그리고 웨어러블 로봇 재활 서비스까지 하남시의 끊임없는 도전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지금 알려드린 소식 외에도 인스타그램, 블로그, 페이스북 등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뜨거웠던 소식들로 가득했던 오월의 아 하남! 그럼 유월에도 먹음직스러운 소식들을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